백은하의 영화관, 정여울의 도서관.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아름답고 풍요로운 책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작가 정여울입니다. 이번 주에 만나보고 있는 작품은 스콧 피츠제럴드의 천구백이십오 년 소설 위대한 개츠비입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꿈도 그 꿈에 집착하기 시작하면 점점 현실에 나와 멀어지게 만드는 또 하나의 장벽이 되지요. 데이지를 향한 사랑은 본래 개츠비의 진정한 열망이었지만 데이지가 처한 현실 자체를 인정하지 않으려는 개츠비는 전형적인 회피의 심리 상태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개츠비는 사랑을 위해 자신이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버린 남자로 미화되기도 하지만 평생 진정한 자신의 모습과 만나는 것을 회피하다가 결국 진짜 자아와 대면하지 못하고 자신이 창조한 가상의 자아를 껴안은 채 죽어간 비극적인 인물이기도 합니다. 누구나 이상적인 자아와 현실적인 자아 사이의 충돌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이 둘 사이에 차이를 좁히기 위해 진실된 노력을 하지 않고 조작된 자아에 집착하는 순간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 조작된 자아와 이상적 자아의 동일시가 심해지면 점점 현실의 자아와 멀어지게 되고 자기가 조작해낸 가짜 자아의 형상을 진짜처럼 믿어버리게 됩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스콧 피츠제럴드가 그려낸 개츠비는 급속히 자본주의화 되어가는 사회의 가파른 변화에 적응하지 못한 이방인이었습니다. 걸어다니는 명품 매장의 마네킹 같은 아름다운 데이지의 끝없는 허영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아주 많은 돈이 든다는 것을 알면서도 개츠비는 기꺼이 그녀가 원하는 모든 것을 돈으로 사주고 싶어 합니다. 누가 뭐래도 데이지는 개츠비가 가장 행복했던 시절을 상징하는 구원의 여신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데이지는 톰과의 안정된 결혼 생활을 포기하지 못하고 개츠비는 아메리칸 드림의 궁극적인 실패를 상징하는 비극적인 주인공이 됩니다.
Gatsby believed in the green light, the orgastic future that year by year recedes before us.
구시대의 습속과 계급의 장벽에 구애받지 않고 자신의 잠재력을 누구나 최대한 발전시킬 수 있다는 이상을 과시했던 아메리칸 드림.
He eluded us then, but that's no matter. Tomorrow we will run faster, stretch out our arms farther, and one fine morning beat on.
그 취지를 믿는다면 진정 환상적 유토피아처럼 들리는 이 아메리칸 드림은 한편으로는 그 낙오자들을 철저히 게으른 자, 무능한 자로 낙인 찍음으로써 궁극적인 불평등을 심화시킵니다. 개츠비는 아메리칸 드림의 필연적인 실패를 예견하는 비극적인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정여울의 도서관이었습니다.